안녕하세요. TGIF 영업의 신 조이입니다. 오늘은 즐거운 금요일이네요. 힘내십시오. 자, 오늘은 그 원산지 CO 발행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CO는 네이버에서 그 대한상공회의소 그 원산지 증명센터 사이트로 가셔가지고 아이디 패스워드 로그인 하시면 웹 증명 발급 탭이 있습니다. 거기 들어가셔가지고 원산지 증명 클릭하시면 신청서 서식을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서식 작성하시고, 근데 작성 방법은 기본정보 스텝 1에서는 뭘 넣어야 되냐면 수출자 정보하고 상호, 주소, 대표자, 전화번호, 이메일, 사업자 등록 요거 이제 기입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수입자 등록 넣으셔야 되고, 수입자도 마찬가지고 그 상세한 정보 넣으시면 되시고, 그다음에 스텝 2로는 이제 선적 정보를 디테일하게 넣어야 됩니다. 그래서 원산지 증명 코드 KR, 우리는 이제 한국이죠. 그리고 운송 정보 디테일한 거, 목적지는 어딘지, 도착지는 어딘지, 항공으로 가는지 해상으로 가는지, 경유지는 있는지 자세히 집어넣으시면 되시고, 그리고 세 번째로 수출 신고 번호, 수출 신고 했던 그 번호 있잖아요. 그 수출 신고 필증 번호 넣으시고, 그 다음에 상세 내용으로는 HS 코드, 품명, 그 다음에 포장수, 그리고 그 중량, 킬로그램을 기재하는데 순수 넷 하고 총중량 그로스, 그리고 금액 FOB 금액 넣으시는 겁니다. FOB 금액은 수출 신고 필증 거기에 총신고 가격이 FOB로 기재되기 때문에 동일하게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출력 신고 자동 생성 누르시면 모든 게 정리돼서 나오니까 한번 확인하시고, 그리고 나서 최종적으로 대표자 사인하시고, 그리고 완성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CO 발행 방법 온라인으로 상공회의소, 대한상공회의소 원산지 증명센터 사이트에서 쉽게 발급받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십시오. 파이팅! 영업의 신주였습니다. 마치겠습니다.